왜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?
그게 아니라
뭐가 잘못한 게 뭐가 있는데 네가 대답을 안 해준다며.
아니 오늘 안 물어봤어요. 아직 한 번도.
오늘 나한테 뭐라 그랬어요 아까?
대답을 안 해서 안 했.
저기요, 이거 어디서 갖고 오냐고요? 그렇지.
테이프가 이제 저기 있는데 저기 거는 갖고 가면 또 그러니까 내가 저
그럼 물어보면 되잖아 얘한테.
아니 근데 이제 또 이제 대답을 안 하게 되면 내가 또 이제 또 이제 그러니까 아예 이제.
대답 좀 해줘 이제 원영 씨. 아는 거.
아니 그걸 내 맘대로 갖고 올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
누가 그거 대답, 대답하는 걸 바꿔야 돼요?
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말 그렇게 하지 마세요.
저 원래 말투 이래요.
그거는 본인 사정이시고요.
어, 본인, 본인 성격이에요, 그것도. 나도 내 바- 바른대로 말하는 거예요. 내 방식대로.
급하면 여기저기서 갖다 쓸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
야, 너는, 너는 한 번도 안 하자, 안 하잖아. 어? 다 주워온 거 다 채워놓고.
이거 여기 있던 거 쓰는 거예요.
본인, 본인, 어? 뽁뽁이도, 어? 다 갖고 온 거 쭉 쓰면서 지가 갖고 올 때는 지 것만 꼴랑 갖고 오잖아. 네 하는 게, 하는 꼬라지가 지금.
갖고 오는 본인이 가져오는 거, 미아 씨 가져온 거 기분 나빠하셔서 이제는 사용을 안 하잖아요.
하지 마, 이제.
안 하는 거예요, 이제.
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 대답이나 똑바로 해.